씨비엔 청취자 여러분, 안녕하세요. 하나님의 말씀으로 사랑과 행복을 전하는 기도력 방송입니다. 오늘은 십일월 이십이일 수요일, 기도력 제목은 때에 맞는 메시지입니다. 목사님께서 주제 말씀 읽어주시겠습니다.
크게 외치라. 목소리를 아끼지 말라. 네 목소리를 나팔같이 높여 내 백성에게 그들의 허물을, 야곱의 집에 그들의 죄를 알리라. 아멘. 이사야 오십팔 장 일 절에 있는 말씀입니다.
찬미가 사백구십오 장 구주 예수 의지함이, 이 찬미를 함께 들으시고 말씀 나누겠습니다.
구주 예수 의지함이 심히 기쁜 일일세. 허락하심 받았으니 의심하주 없도다. 구주 예수 믿는 것은 받은 증거 금일세. 구주 예수 귀한 예수 믿음 더욱 주소서. 구주 예수 의지하여 구원함을 얻었네. 영원 무궁 지나도록 함께 계시리로다. 구주 예수 믿는 것은 받은 증거 금일세. 구주 예수 귀한 예수 믿음 더욱 주소서.
오늘은 복음의 전령으로서 우리의 마음가짐에 대하여 소개하고 있습니다. 오늘 기도력의 말씀을 살펴보겠습니다.
왕은 상심할 것이 분명했다. 그의 아들이 죽었다. 누가 다윗에게 압살롬의 최후를 이야기할 것인가? 사독의 아들 아히마스가 이스라엘 최고 통치자에게 그 소식을 전하겠다고 나섰다. 청하건대 내가 빨리 왕에게 가서 여호와께서 왕의 원수 갚아주신 소식을 전하게 하소서. 그러나 요압은 외국인을 통해 비보를 전달하고자 했다. 요압이 구스 사람에게 이르되 내가 가서 본 것을 왕께 아르라 하매 구스 사람이 요압에게 절하고 다름질하여 가니. 그러나 아히마스는 고집을 부렸고 요압은 내 아들아, 너는 왜 달려가려 하느냐? 이 소식으로 말미암아서는 너는 상을 받지 못하리라고 말했다. 끝내 요압의 허가를 받아낸 아히마스는 빠르게 달려 구스인을 앞질렀다. 그러나 다윗 왕이 압살롬의 안부를 묻자 아히마스는 슬쩍 말을 돌렸다. 크게 소동하는 것을 보았사오나 무슨 일인지 알지 못하였나이다. 중요한 순간 아히마스는 망설였다. 그리고 정확한 소식을 전하지 않기로 했다.
압살롬의 죽음으로 전쟁이 끝나게 되자 누군가는 이 사실을 다윗 왕에게 보고해야 하였습니다. 압살롬은 다윗에게 반역을 한 아들이었지만 그래도 다윗이 사랑하는 아들이었습니다. 그래서 요압 장군은 외국인이었던 구스 사람을 통하여 이 소식을 왕에게 전달하려고 하였습니다. 그때 사독의 아들 아히마스가 본인이 꼭 전달하고 싶다고 전령을 자처하게 되지요. 수많은 만류에도 불구하고 그는 빠르게 달려 왕에게 뛰어갔습니다. 다윗은 아히마스가 달려오는 것을 보고는 좋은 소식일 것을 짐작하였습니다. 그리고 아히마스는 전쟁의 승리를 왕에게 전하였습니다. 그런데 다윗의 관심사는 그것이 아니었습니다. 다윗은 압살롬이 어떻게 되었는지를 물었습니다. 기대하는 왕의 표정을 본 아히마스는 차마 소식을 전할 수 없어 은근슬쩍 대답을 회피하며 쓸모없는 전령이 되었죠. 전령의 역할은 전해야 할 정보를 정확하게 전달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이를 미루어 짐작하였을 때 아히마스는 속도는 빨랐으나 정보를 제대로 전달하지 않은 모습을 통해 전령의 역할을 제대로 수행하지 못한 것을 알 수 있는 것입니다. 오늘 기도력의 말씀은 복음에 전령된 우리의 모습을 아히마스와 비교하고 있습니다. 기도력의 말씀을 더 살펴보겠습니다.
세상 막바지에 하나님의 백성은 메시지를 전해야 한다. 이천 년 전 밧모섬의 요한에게 세 천사의 기별이 전해졌다. 이 메시지는 재림 직전에 고난당하는 이들을 위해 하나님께서 마련한 것이다. 영원한 복음은 예수님을 세상의 희망으로 제시하며 죽게 된 자들의 유일한 치료제는 그분의 의라고 알려준다. 엘렌 화잇은 믿음으로 말미암는 의가 세 천사의 기별이냐고 여러 사람이 내게 물었습니다. 진정 그렇다는 것이 저의 대답입니다. 라고 확인시켜 주었다. 영원한 복음인 예수님을 세상의 희망으로 소개한다. 예수께서 베푸신 용서와 칭의만이 죄인을 영생으로 인도할 수 있다. 예수의 의를 붙잡고 구원을 현실이 되게 하는 것은 믿음이다. 하나님의 백성은 구원의 메시지를 세상에 전해야 한다.
하나님께서 우리를 복음의 전령으로 부르셨습니다. 밧모섬에서 사도 요한을 통해 보여주신 세 천사의 기별은 영원한 복음이요, 우리가 사람들에게 외쳐야 할 진리입니다. 세상에는 많은 아프고 슬픈 일들이 벌어지고 있습니다. 지금도 전쟁으로 고통받는 나라들, 각종 재해와 사고를 통해 사랑하는 사람을 잃은 사람들. 우리에게 무엇보다 복음이 필요합니다. 그리고 세 천사의 기별은 예수님을 세상의 희망으로 소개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그 희망을 보여주고 전파해야 하는 사람, 전령들이 바로 우리라고 소개하는 것입니다. 아히마스와 같이 정작 중요한 복음을 놓칠 때가 있지 않나요? 각종 발마사지나 채식 세미나와 같은 여러 브릿지 사업을 교회에서 많이 하면서도 가장 중요한 예수님이 우리의 복음 가운데 빠져 있지는 않으신가요? 사람들이 교회에서 진정으로 원하는 기별은 세상의 희망 되시는 예수님인데 오히려 우리가 먼저 예수님 소개하는 것을 부담스러워하고 걱정하고 있지는 않으신가요? 오늘 기도력은 전령으로서의 역할을 확실히 해야 한다라고 소개합니다. 우리가 이 땅에 살아가는 이유는, 우리가 회사에 출근하고 우리가 돈을 벌고 가정을 꾸린 이유는 물론 행복하고 평화로운 삶을 살기 위함도 있지만 근본적으로 하나님의 대사로서 세 천사의 기별, 희망의 기별을 전하기 위해 하나님께서 우리를 세상 가운데 파송하셨다라는 사실입니다.
오늘 우리가 그 사실을 기억하고 우리 주변의 이웃들에게 희망의 예수님, 위로하시는 주님의 복음을 전해보는 것은 어떨까요? 우리 씨비엔 청취자 여러분들의 하루가 세 천사의 기별을 전하는 충실한 전령과 같은 하루가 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합니다. 하나님 우리 아버지, 우리의 삶 가운데 주님께서 주신 사명을 우리가 잊고 있지는 않았습니까? 주님, 그 사명을 이제는 완수하려 하오니 우리의 삶을 사용해 주옵시고 우리에게 용기를 주시고 우리의 모든 생각과 우리의 모든 입술과 우리의 모든 행동을 주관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특별히 대만에서 주의 복음을 전하고 있는 박진수, 이주연 선교사 부부를 위하여 기도합니다. 하나님, 하나님께서 그들을 사용하시오니 그들을 통하여 대만 땅에 세 천사의 기별이 퍼질 수 있도록 인도해 주시고 희망의 복음이 울려 퍼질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가정의 모든 필요와 모든 어려움을 주님께서 아시오니 능히 해결해 주시옵소서. 교회 건축 준비를 하고 있습니다. 대만 땅에서 새로운 주의 전을 계획하고 건축할 때 그 지역의 선교본부가 될 수 있도록 축복해 주시고 자금이나 모든 현실적인 어려움에서부터 이겨나갈 수 있는 지혜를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우리를 너무나도 사랑하시는 우리 구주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